여기에다가 오늘 주인공의 주인공만의 비법이 뭐냐면 누에꼬치거든요. 누에꼬치를 이용해서 소위 말해서 각질 제거를 한다는 겁니까?
はい。次はあの眉を使って角質を取ります。
또 남아있는 예, 잔여물들을 예, 깨끗하게 씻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누에꼬치를 구입하셔가지고 이렇게 물에 담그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누에고치를 이제 뜨거운 물에 넣어서 약간 불려주셔야 됩니다.
뜨거운 물에?
아, 이렇게 물에.
これ。でこれをあのくるくるくると優しくあの鼻とか
손가락에 끼우시고 그렇게.
이렇게 누에고치로 조금씩 동그랗게 이제 돌려주면서 살살살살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이거, 이거 하나 사용해도 돼요? 그럼 이게 이게 어떤 느낌인지.
汚れがこうついてくるんですね。
진짜 누에고치기 때문에. 예.
こういうふうに汚れがまだこうついてくるんです。
예, 보시면 이렇게 잔여물이 남아 있는 게 보이거든요.
아, 약간 뽕하고 반짝반짝 빛나네요.
예.
오, 진짜.
앞쪽이 그렇죠?
아까 그 잔여물들이 여기 묻어나왔네요.
어, 어머머머, 이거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어머머. 오!
어, 너무 까맣게 묻어나는데요?
예, 손이 손이 정말 깨끗해 보이는데요. 이렇게 했더니 어떤 색깔이 나올까요? 하나, 저도 아직 안 봤습니다. 둘, 셋. 어때요?
아,
아, 지지. 아, 지지.
에이.
아, 지지.
아, 이런 색깔이 나옵니까 어떻게? 자, 그러면 이제 누에고치 사용 후에 현미경으로 오늘 주인공의 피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바로 공개해 주시고요.
오, 아까보다 많이 없어졌어.
확실히.
진짜 많이 없어졌어. 아까는 되게 많았거든요.
전 화면에 비해서는 확연하게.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예.
선생님, 각질 부분은 어떻습니까, 지금?
각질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게 피부의 텍스처라든지 이런 모공에 대한, 특히 아까도 제가 언급을 좀 드렸습니다만 모공이 거의 보이지 않거든요.
예.
이 정도면은 거의 십 대 후반 정도로 보셔도
생활을 하시고 더 떨어졌어요, 십 대.
예.
아니 그러면은 요 누에고치가 어떤 작용을 하길래 요 요 저 각질 같은 걸 갖다가 제거해 주는지 그게 궁금해요.
그러네요. 어떤 성분이?
누에고치는 이 실크의 세리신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 세리신이라는 성분은 피부의 천연 보습 인자인 아미노산이라는 물질하고 굉장히 유사해요. 그래서 이 보습이라든지 이런 데 화장품 재료로도 많이 쓰이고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건 이 콜라겐보다 흡착도가 좋아서 이렇게 잔여물을 제거할 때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십 대 피부 그러니까 이렇게 십 대 피부를 유지하게 할 수 있었던 두 번째 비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비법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누에고치였고요.
そうですね。にばんめはあの逆順番洗顔です。はい。
예, 두 번째는 거꾸로 세안법입니다.
거꾸로? 거꾸로 세안법.
はい。
그럼 왜 거꾸로 세안법이라고 할까요?
예, 보통 이제 세안 후에 그 스킨 로션을 바르시는데요.
그렇죠.
저의 경우에는 크림을 먼저 발라줍니다. 예.
크림을?
크림?
자, 스킨 먼저가 아니라.
いや。
원래 스킨 바르고 로션 바르고 마지막에 수분크림을 올려주거든요.
그렇죠.
そう。
근데 저렇게 하게 되면 입자가 달라서 안 스며든다고 화장품 가게에서 스킨부터 꼭 바르라고 했거든요.
화장품 가게에서.
네.
맞아요.
순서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바르라 그래요?
네.
붉은 것부터.
그리고 이렇게 바르면 문제가 뭐냐면 수분크림 발라놓고 그 다음에 스킨으로 닦아내면 스킨 바르면 다 없어지지 않을까요? 녹아서?
そう。ちょっとこうクリームを。
오, 희한하다.
うん、クリームを。あ、次はあのこのスチームタオルでこの、えー、蒸しタオルをします。
예, 그 다음에 스팀 타월로 이제 예, 모공을 열어줍니다.
はい。
스팀 타올로.
예, 그래서 이제 수분 크림이 좀 더 어, 흡수가 쉽게 됩니다. 예.
スチームタオルで。
자, 이것도 신기해요. 수분크림 바르고 열어준다는 것도.
오, 희한하다.
이해가 안 갑니다. 와.
어, 원래 저걸 먼저 열지 않나?
따뜻한 물에 적신 수건 말하거든요.
그래서 스팀, 예, 집에서도 한 이, 삼 분만 이렇게 스팀 타월을 올려주시면은 예, 이제 모공이 열리거든요. 예. 그리고 남은 크림을 이렇게 발라주면 이제 피부가 더 부드러워지고요. 예.
그러니까 문이 닫힌 채로 바르는 게 아니라 바른 후에 문을 열어주는 거죠.
네.
그리고 수분크림 깊숙이 들어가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는 모공을 닫아줍니다. 예.
아, 모공 이제 닫나요?
うん、引き締めます。
어, 설마.
レモンの入った氷水、冷たいお水でこれを
다시 닦아요? 말도 안 돼.
예, 레몬과 얼음이 들어있는 물로 세안을 합니다.
와, 그
그러니까 수분크림을 넣고 문을 닫는 거예요..